우리는 천국이 너무나도 정말 영광스러운 곳이기 때문에 그냥 천국의 영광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할 때 동기부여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가 익숙한 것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을 주신다. 자, 이런 표현을 통해서 우리가 동기부여가 되는데 막상 천국에 갔을 때는요, 우리가 잘했다고 내가 빨리 내 상 주세요 이렇게 교만할 수도 없는 것이고요. 그곳에 가면 경쟁적인 보상이 아니라 보상을 하시긴 하는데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의 절대적인 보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른 사람에 비해서 내가 더 많이 상을 받고 더 큰 집이고 그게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그냥 기뻐해 주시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시는 거죠. 많은 걸 주지 않아도 부모가 나를 인정해 주는 말을 할 때 그냥 그 자체가 가장 자녀들에게 힘이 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무슨 집이 문제가 아니라 면류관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너무나 너무나 이렇게 반겨주시고 또 인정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는 그 자체가 사실은 절대적 보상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 6절, 8절, 9절을 한번 읽어보시면 사실 그 집이라고 하는 것이 딴 게 아니라 바로 우리 몸을 가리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5장 1절에서도 우리의 몸을 장막집이라고, 장막집이 무너진다. 이거 언젠가는 우리 몸이 이제 죽는다는 그런 뜻이고요. 6절, 8절, 9절도 한번 보시게 되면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 아노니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네, 이 전체적인 오늘 본문의 문맥이 우리의 몸에 대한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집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무엇이냐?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는 육신의 몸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천국에 가면 부활체, 부활한 몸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 썩어지고 무너질 수밖에 없는 장막집과 같은 그런 육신의 몸은 우리가 죽으면서 끝나지만 부활체를 덧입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부활의 몸을 가지고 천국에 가게 된다는 것이죠. 바로 그 부활한 우리의 몸 자체가 바로 집이다. 이렇게 표현을 오늘 바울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 날 동안 날 가지고 언젠가는 무너져 버릴 수밖에 없는 육신만 의지하고 살아가신다든지 겉사람만 자랑하며 살아가신다든지 하면 천국 가서 이게 정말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칭찬받을 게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 살면서 속사람을 따라서 보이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살아간다면 주님 앞에 갔을 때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바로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이미 그 정말 너무나 아름다운 집을 이렇게 마련한 그런 모습을 가지고 주님을 뵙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한번 10절 말씀을 한번 결론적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네. 그러니까 천국에 가서 집을 받는 게 아니라 이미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생에서 벌써 우리가 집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의 집이 따로 있다기보다는 하루하루 여러분들이 몸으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바로 천국에서 여러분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집인 것입니다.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을 가지고 우리가 이 세상을 마감하면 천국에서도 그 모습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초라한 모습으로 인색하고 정말 이기적인 모습으로 살아가면 천국에서도 정말 그런 모습밖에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할까요? 자, 마태복음 6장 20절 21절을 결론 적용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어라. 거기에는 좀이 먹고 녹이 슬어서 망가지는 일이 없고 도둑들이 뚫고 들어와서 훔쳐가지도 못한다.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을 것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눈에 보이는 육신의 겉모습에만 치중해서 육신의 삶에만 투자하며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에도 관심을 좀 가지시고 거기에 여러분의 삶을 한번 투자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비록 좀 소박했어도 하늘에서 주님 앞에 칭찬받을 것이고 이미 이 땅에서 여러분이 이루어놓은 그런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을 가지고 여러분이 주님과 영원히 큰 자로서 이렇게 살아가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잠시 기도하겠습니다.